법사위의 목소리 서영교 의원과 함께 이야기를 좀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대법원에서 계속해서 이야기하는 게 전자배당.
네.
이게 마치 그 하늘이 내려준 최고의 정의인 것처럼 계속 얘기를 합니다.
네. 네.
이거 건드리면은 나라가 무너지는 것처럼.
건드리면 이거는 정말 나라 무너진다.
네.
공정하게 재판받을 기회를 박탈하는 거다 하면서 그게 정말 신성시하고 있거든요.
네.
네.
근데 그놈들 다 그냥 지정했었어.
그래.
그거를 밝혀낸 사람이 바로 이분입니다.
아, 대단합니다.
네네네.
서영교 의원 박수로 마십니다.
네.
아.
안녕하세요.
네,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나쁜 법원이에요. 아이, 짜증나.
아, 자, 전자배당 아니잖아요.
<laughs> 정말 나쁜 법원이야.
근데 왜 얘네들은 전자배당이 최고의 선인 것처럼 자꾸 장난질합니까?
아니잖아요. 예.
그거 일단 박살 내고 한번 가볼까요?
네.
전자배당. 그 자료를 많이 또 준비하셨던데.
네.
예,
아, 제가 얘기하는 겁니까?
아, 예, 하시면
네.
네.
돼요.
<laughs>
아, 하고 싶은 순서가 있나요?
아닙니다. 아닙니다. 여기서 또 주시는 건 줄 알고.
네네. 예, 여기 그 자료를 저희한테 <clears throat> 서영교 의원실에서 보낸 거예요. 저희 쪽에.
네.
네.
봤더니 적시 처리 필요 중요 사건으로 접수된 것들이 우리가 생각했던 것보다 더 많아.
아, 더 많아요?
우리는 윤석열만 그런 줄 알았잖아.
네.
그게 아니더라고, 이 보니까. 예.
아.
윤석열, 조지호. 이번에 파면당한 조지호.
조지호도.
네.
조지호를 먼저 적시처리 필요 중요 사건이라고 해서 갔다가 지귀연에게 꽂지요.
조지호. 여기 봐봐, 조지호.
지귀연.
아.
지귀연에 꽂아버렸잖아.
예, 조지호.
자, 적시 처리 필요 중요 사건 접수가 된 거야.
네.
왜 하필이면 다 지귀연한테 가나? 우리 궁금했잖아.
네.
근데 전자배당이라고 하니까 우리가 말할 수는 없어.
예. 예. 무작위라니까.
무작위로 하니까.
예.
이야.
그게 뭐, 야, 참 희한하다 희한하다 했는데
무작인 줄 알았죠.
예, 그렇죠.
예.
지정했지?
25년 1월 8일 조지호 김봉식을
1월 8일에 접수해서 1월 8일에 지귀연에게 갖다 꼽습니다. 그 밑에.
그러니까 적시 처리 필요 중요 사건 접수.
예.
맞지? 거짓말 아니지?
야, 이거 대박이네. 그러니까 이거는 전자배당이 아니라는 거잖아요.
전자배당이 아니지 이거는.
그렇습니다.
아.
무작위 배당이라고 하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아.
그러니까
이 첫 출발이 이제 김용현이. 김용현이 자료도 한번 좀 올려주시겠습니까?
자, 김용현은 24년 12월 27일에 접수 보고가 되고 그것도 마찬가지로 지귀연에게 적시 처리 필요 중요 사건으로 지정을 합니다. 그리고 조지호 김봉식 있었고 그 다음이 1월 26일에 윤석열도 적시 처리 필요 중요 사건이라고 지귀연에게 지정을 합니다.
윤석열이.
그렇습니다. 예.
와.
저 자료를 법원에서 저희들에게 준 겁니다.
네.
와.
저에게 준 겁니다. 제가 갖고 있는 건데요. 곳곳에다 알리고 있는데 전파력이 한계가 있어서 오늘
네.
와.
이 자리에 한 번 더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네.
예.
와.
그러면 이거는 딱 팩트로 우리가 이야기를 할 수 있는 거죠.
그렇습니다.
그렇지.
예.
법원에서 받으셨다니까.
지정했다.
네. 그 자료는 법원 자료입니다.
법원 자료죠. 그건 확실하죠.
법원 자료고, 예. 조지호, 김봉식을 먼저 갖다가 꽂아주고, 그 다음에 윤석열을 갖다가 꽂아주고, 그리고 노상원도 갖다가 꽂아주고, 그렇게 되는 겁니다.
뭐야?
그러니까 노상원이 믿는 게 있으니까 지귀연한테 나가서 하고 싶은 대로 하는 거죠.
와.
그리고 아까도 여러분 여기서 들으셨지만 지귀연 재판에 가가지고 그 누구야 김용현 변호사들이 하고 싶은 대로 막 떠들고, 그리고 검사한테 무식하다는 소리 했대가면서 그랬더니
네. 막 떠들고 있죠, 지금도. 무식하다 하고. 예.
이하상이.
아유 제가 존경하는 변호사님들에게 마음에 감히 토다는 건 아니고 이따위 말을 할 수 있는 상황은 벌써 조희대 중심으로 법원에서 만들어 놨던 겁니다.
예, 감히 토 따는 건 아니고요. 만들어 놨던 거야.
예.
이게 우연히 발생하는 게 아니라 만들어 놨다.
네.
그러네.
자료가 법원 자료다.
예.
네.
그러면은 아까 우리가 영상에 본 것처럼 천대엽이가 어제 법사위에서
법원 자료.
네.
지금 수정안 관련해 가지고 대법원장이 재판할 판사를 정한다는 거는 사법 역사에 비춰 후퇴라고 볼 수밖에 없.
네.
이거는 말도 안 되는 소리네.
자기 비판. 자아 비판.
자기들 이렇게 똑같이 한 거가
자아 비판이야.
그렇습니다.
있는데.
자아 비판.
자기들이 해놓고, 예.
야.
아.
와, 뻔뻔하다. 진짜 뻔뻔해.
그리고 다시 그들이 무작위 배당을 하겠다며 들고 온 자료에 보면 조지호, 김봉식, 윤석열, 노상현 등을 관련 사건이라고 하면서 갖다 꽂아주거든요.
네.
네.
그런데 여기서 무작위 배당 원칙을 하겠습니다. 내란 전담 재판부를 만들겠습니다라고 해놓고 또 관련 사건은 갖다 꽂아주겠습니다. 이렇게 넣어놓습니다.
아, 이번에 예규에 아.
예, 여기에 예, 관련 사건을 배당하는 경우 2회라고 해서 얘기하면서 협의를 거쳐서 재판부들의 협의를 거쳐서 실시하며 관련 사건을 배당하는 경우 이렇게 해서 관련 사건으로 또 배당할 가능성을 여기다 넣어놓고 있는 거죠.
아. 아, 그러면은 뭐 그 자꾸 그 전자배당 한다고 하니까 뭐 한다 쳐.
조금은 나아졌나?
예를 들어.
응.
음.
근데 그 뒤에다가 또 다 갖다 붙일 수 있다는 거야.
음.
근데 만약에 전자배당 자꾸 이제 의심은 되는데 그게 예를 들어서 친조희대 판사야.
음.
네.
네.
그럼 거기에 제2의 지귀연이 나타나고 그 뒤에 다 붙인다는 거야.
네. 네.
항소심도.
아.
그렇습니다. 네.
와, 나 그건 또 몰랐네.
이게 이제 김용현을 처음에 적시처리 필요 중요 사건이라고 지정을 해놓고 지귀연에게 됐잖아요.
네.
지귀연에게 될 때는 무작위 배당했다고 그래요.
그렇습니다. 저건 또 예, 취소하고.
예, 예.
아.
네, 무작위 배당했다고 그러는데 중요한 건 재판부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를 빼고 무작위 배당한 겁니다.
아.
뭔 말이야?
예.
분모를 줄였구나 또.
네.
아, 그래. 아니, 자, 요거 제가
김용현 거를
아.
잠깐 설명할게요.
네.
네.
자, 여기 제가 일단 자료를 여기 그 적시 처리 필요 중요 사건 김용현 12월 27일 자료 잠깐 좀 올려주시겠습니까?
네.
자, 올려주세요. 제가 이 설명해 드릴게요.
아, 좋아요.
자, 요거를 김용현 사건을 적시 처리 필요 중요 사건으로 접수를 합니다.
네.
그리고 담당 판사가 직위원으로 돼 있잖아.
네.
근데 요거를 이제 취소를 합니다. 갑자기.
맞습니다.
취소를 한 다음에 전자배당을 해요.
예. 예.
네.
그런데 이제 요 배당 결과 김용현 사건 올려주세요.
예.
전자배당을 하는데 여기에 여러 형사부를 다 제외를 시키는 거야.
저 빨간색 배제.
5개.
배제.
예, 5개.
쫙 배제를 시킨 다음에 주사위를 돌려서 돌렸더니 또 직위원이네?
지귀연이야. <laughs> 와.
아, 우리도 어쩔 수 없어. 야, 굴렸는데 직위원 나오는 걸 어떻게 이랬다는 거야.
아, 그러고 나서 우리는 무작위 배당해서 직위원이 된 겁니다.
맞아요. 그러니까 주사위에 1번부터 6번까지 있잖아.
아.
근데 직위원이가 예를 들어 1번이야. 2, 3, 4, 5, 6은 빼고 1번만 있는 걸로 던지는 거야.
<laughs> 야, 이건 진짜 너무하다.
그럼 직위원이야. 이거 완전 장난질이지. 나 이것도 몰랐네.
아, 근데 그 이유가 배제한 이유가 업무 부담 불균형, 연고관계 고려해서 뺐다는 건가? <laughs> 뭘 업무 부담이야.
이거 뭐 만들면 그냥 만들기.
만들기 나름인 거죠. 그래서 저희가 어디 어디 어디를 뺐는지 5곳을 말해달라라고 했는데 가지고 오지 않는 겁니다.
야, 몰랐네.
가지고 오면서 이렇게 해놓은 거죠. 형사 제20 몇 부, 제20 몇 부, 제30 몇 부 이렇게가 빠졌어요 라고 하는데 왜, 어떻게 해서 라고 하는 게 없는 거죠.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어느 변호사와 연결이 되어 있는 것인지 아니면 여기는 근데 그때는 그런 얘기는 하지 않았습니다. 업무 부담이 너무 많아요.
와.
그러거나 아니면 여기 뒤엔 연고관계 등이라고 얘기했지만 어떤 이런 얘기를 하면서 뺐는데 왜 뺐는지 누가 빠졌는지 그리고 남은 것으로 배당한 곳에 직위원이 가게 되는 거죠.
아, 이거 사기 아니야, 진짜.
와, 이거 진짜 이거 야바위 아니야?
그렇죠. 야바이지.
이 야바위
진짜.
예.
아니야 진짜?
그런데 중요한 거는 이렇게 된 걸 그러면 법원행정처장은 알았느냐라고
아우, 아프다.
네.
했을 때 그 전에 몰랐다는 겁니다.
예.
이건 저희가 제보를 받은 거거든요. 제보를 받아서 자료를 달라 그랬더니 이 자료가 온 거예요.
아.
제보를 받고 적시처리 필요 중요 사건으로 여러분 지정하지 않았냐 이렇게 이야기를 했더니 그 다음에 가지고 온 자료로 아, 아닙니다. 김용현 전자배당한 겁니다.
아, 취소했습니다. 아, 맞아.
전자배당했고 전자배당하고 나서 그 다음에 윤석열 거 조지호 거 갖다 관련 사건으로 붙인 겁니다.
맞아.
아니 관련 사건으로 붙이는 예가 있어요? 라고 물으니 그럼 법원행정처장은 아주 오랜 동안 판사를 했으니 그런 적이 있습니까? 라고 물었더니 예 의원님 저도 있는데 오래돼 기억이 안 납니다. 이런 거죠.
아.
그거는 없다고 봐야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것도
이런
아.
진짜 웃긴 거야. 봐봐. 야바위를 통해서 김용현을 직위원에게 맡겼어.
예.
근데 김용현은 쫄자야. 대장이 윤석열이야.
그렇죠.
네.
근데 쫄자 사건에 윤석열은 관련 사건이니까 쫄자 사건에 대장을 붙여버린
네.
그쵸.
거야. 지귀연한테.
맞습니다.
이게 말이 됩니까?
아.
쫄자 사건에 대장을 받다 붙여주고 다 봐주기를 하고 있는데 국민 여러분이 여기서 분노를 하고 그래서 내란 전담 재판부가 일어나야 하는데 위헌성이라고 하는 말에 다 넘어갔어요.
와. 당연히 분노해야지. 맞아.
음.
위헌성 없어요. 위헌이면 위헌이고 위헌이 아니면 아니지 위헌성은 뭡니까?
없어.
위헌성이란 말은 위헌이 아니라는 소리입니다.
아니야.
네.
야, 이거는 나는 진짜 나 이거 몰랐어. 이거를 야바위로 돌린 거는 몰랐어요, 나도.
저도요. 와.
야, 김용현이를 야바위로 지귀연에게 붙였고 윤석열은 관련 사건이라고 해서 또 지귀연에 붙였고.
그러니까요. 와. 그동안 우리는 야, 이게 무작위로 돌렸는데 마침 지귀연이 걸려서 그랬나 보다 했는데
와. 아니 그러니까 뭐 할 말이 없지 우리도. 화는 나지만. 근데 야바위로 돌린 거야.
와, 레전드다, 레전드야 진짜.
야. 근데 사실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더는 뭐냐면 윤석열 사건이 컸잖아요.
와.
네.
윤석열 사건이 커서 윤석열을 체포하고 그러는데 김용현을 어느 날 갑자기 바로 비화폰을 통해서 들어와서 자수시키잖아요.
아, 맞아요. 네.
자수시켜서 빨리 기소를 시킨단 말이에요.
예, 맞아요.
그래서 기소된 김용현이 먼저 배당이 되게 된 거죠.
맞아요.
예.
예.
그래서 먼저 배당을 시켜놓고 거기다 이제 윤석열 거 가지고 오면 갖다 붙이고 갖다 붙이고 한 거니까 전체는 다 기획된 거 아니냐라고 저는 의심하지 않을 수가 없고
맞아요. 그렇습니다. 예. 의심하지 않을 수가 없어.
설마요. 설마라고 하지만 저희가 본 설마를 한 번 더 기억해야 되는 게 뭐냐면 이재명 사건을 조희대가 설마 대법원에서 충분히 심리하겠지라고 했지만 말씀하신 것처럼 이틀 만에
파기환송 시켜버렸잖아. 파기환송 시켰잖아.
표결해버리는데 설마를 해버리잖아요.
음.
설마를 해버리잖아요.
해버렸잖아.
그리고 설마 기록을 받겠지 했는데 안 받잖아요.
그래. 안 받잖아.
네.
그리고 계속 거짓말 하잖아.
그리고 그걸 하고 그대로 버티고 있잖아요.
그렇잖아.
네.
그러다가 갑자기 한덕수 대통령 만들라고 했잖아.
맞아요. 맞아.
여기에서 서영교 의원의 문제 제기에 문제가 있어?
음.
아니 그리고 무슨 강성적인 면모가 있어 여기에?
이건 전혀 없죠.
그냥 목소리만 강해. 내용에서 강성은 없어. 근데 뭘 서영교가 자꾸 뭐 강성이니 뭐니 그딴 얘기를 해.
아, 누가 저를 강성이라고 하나요?
죄송합니다. 네.
<laughs>
아, 제가 그 좀 어디서 좀.
제가 설득력이
아니 이제
예.
있어서 이 얘기를 계속하고 있는데 많은 사람들이 듣고 이해는 하고 있는 거죠.
와
근데 중요한 건 내란 전담 재판부가 왜 위헌이죠? 라고 직접 물어보면 얘기를 하는 사람이 없어요. 뭐 때문에 위헌이죠?
없어.
얘기를 하는 사람이 없습니다. 1. 내란 전담 재판부가 처분적 법률이다. 어제 추미애 대표가 처분적 법률은 이런 건데 처분적 법률이 위헌이 아닌 사례를 얘기합니다. 그 위헌이 아닌 사례 똑같이 12, 12, 518.
그렇습니다. 12, 12.
이것은 벌써 공소시효가 지났습니다.
예. 지난 건데도 그렇죠.
그렇지만 아주 중요한 사건은 처분적 법률이라 하더라도 위헌이 아니다라고 법률에 정해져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그리고 저는 처분적 법률이라고 하는 것에 이해를 들고 싶어요. 특검. 검찰이 수사를 합니다. 지금 도이치모터스 김건희를 수사했어요. 하고 있는데 잘 못해. 특검을 딱 만들어요. 그래서 이거 전부 다 이관하잖아요. 이게 처분적 법률 아닙니까?
네. 그렇습니다.
초기에는 특검 위헌이라고 말도 많았어요. 그리고 이번에도 위헌이라고 말했었어요.
네.
왜? 국민의힘은 특검 추천 못했거든요.
맞아.
못하게 했더니 박성재하고 전부 다 위헌이라고 했는데 특검 추진하는데 누가 위헌이라고 얘기합니까?
네.
그때 그 사람들 얘기 들어서 위헌이란 글 많이 썼거든요. 정말 위헌 아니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처분적 법률이 다 위헌이다? 그거는 글로 배운 법조인들의 이야기예요.
아, 이거 말이 안 되는 게 이번에 자기들이 보여줬어. 자기들이 내란 전담 재판부 만든 다음에
맞아요.
네.
만들 수 있다라는 걸 얘네들이 보여줬잖아.
그럼요.
그럼 이제는 끝난 거야 사실 위헌 이야기는. 근데 얘네들이 헌재로 보내니까 현실적으로 우리가 고통스러운 거지 이게 위헌성은 없다니까.
아니 그리고 응.
없습니다.
예.
헌재도 제가 그래서 다시 한번 체크를 했습니다. 어떤 게 위헌인가요? 의원님, 위헌 부분은 없는 것으로 저는 보고 있습니다.
네.
헌법 101조, 102조, 헌법 120, 아니, 헌법 27조에 예, 법관은 법률로 정한다.
음.
그리고 법관은 헌법과 법률로 정한다. 이렇게 되어서 법원이 잘못할 때는 법률로 정해주는 것이다. 그래서
네.
아.
헌법에 나와 있습니다. 저처럼 법조인 아닌 사람은 새로 공부하거든요.
그래.
예, 법조인은 처분적 법률은 위헌이야 이렇게 생각하고 있어요.
<laughs> 새로 공부하고.
네.
사실 처분적 법률 아니라는 것은 너무나도 많은 사례가 있어요. 뭐 예를 들어서 뭐 재난 같은 거 났을 때도 그럼 어느 지역에 관련해 가지고 그 지원을 지원하기 위해서 특별법 만들면 그것도 처분적입니까?
네. 그렇지.
아니잖아요.
그렇죠. 말이 안 되지.
네.
그리고 이 서영교 의원님의 이 자료가 왜 소중하냐면 지금
이거 소중하다. 들고 가. 오늘 이거 들고 가.
진짜 들고 가야 돼.
이미 나는 저번 주부터 이 얘기를 하고 있었어요.
어.
들었어.
어.
아.
그러니까 왜 이 얘기가 나오냐면 대법원에서 지금 얘기 만들었잖아요.
네.
이때 포인트가 무작위 추천을 가장 주장하거든요.
네네.
너 왜 무작위로 안 했잖아.
맞아요. 어.
지귀연이 안 했잖아.
어.
하면 국민의힘 다른 데 봅니다.
그렇지. 아, 딴 데 봐 또?
예. 다른 데 봅니다, 바로.
야.
아.
근데 이거 안 잡아냈으면은 그 대법 예.
우선 지귀연은 5개를 빼고 무작위는 한 거죠.
그렇죠.
아니 조김용현은.
아,
그러니까.
네, 김용현은 5개를 빼고 무작위를 한 거죠.
김용현은 그러니까 야바위라고 기억하면 돼.
야바위.
어, 야바위.
맞습니다. 중요한 건 이 김용현은 직권남용이 들어있을 겁니다. 윤석열도 직권남용이 있습니다. 직권남용이면 어디로 가면 됩니까? 선거와 부패로 가면 됩니다.
음.
이게 내란만 있는 게 아니에요. 이들의 범죄에.
음.
직권남용이 들어있어요. 왜?
음.
의미 없는 일을 시켰거든. 그러니까 이거는 선거와 부패에다가 갖다 주면 돼.
네.
근데 굳이 안 주려고 내란은 없네.
어.
그럼 일반으로 가야지 이렇게 한 거죠.
아, 부패 전담 재판부가 있거든.
아.
그렇죠.
아.
선거 부패 전담 재판부가 이진관이 선거 부패 전담 재판부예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내란이 없네. 왜? 근데 이 사람들은 직권남용으로도 기소됐어요.
네네.
네.
직권남용, 내란 수괴 등, 내란 주요 임무 종사자 등으로 기소된 거예요. 그러면 찾아서 선거 부패 갖다 거기서 랜덤 돌리면 되는 거였죠.
네. 그러면 돼.
근데 그거를 굳이 풀어서 일반 사건화해서 직위원까지 넣어서 풀어가지고 식품에다가.
맞아. 맞아. 식품으로 보냈지, 그래서. 식품에.
그러면서 이거 얘기할 때 뭐를 빼자고 하냐면요. 여성 전담 재판부 빼자고 또 자기네끼리 얘기해요.
아, 여성은 또 빼자 그래요.
그래요?
네, 거기에 논의가 무엇이 되었었느냐라고 했더니 요걸 가지고 왔는데요.
어.
뭐라고 돼 있냐면 이거는 MBC가 찾아냈는데 선거 부패에 갖다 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이렇게 주장하는 재판부가 있었어요. 그런데 그거 예, 선거 부패에다가 맡겨야 되는 거 아니에요?
어. 음.
라고 하는 재판부가 있었는데 그거 무시.
아, 그 무시했어.
여성 재판부 빼야 되는 거 아니에요?
어.
이렇게 해서 여성은 뺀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는. 그 뒤까지는 안 나왔는데 그렇게 해놓고 일반으로 놓고 직위원까지 넣어서 지금 요 5개를 빼고
어. 어. 빼고.
직위원에게 배치시킨 거죠.
그럼 그 논의를 한 사람들은 정확히 누구예요?
그 논의한 사람들이 누구냐? 가지고 와라.
예.
어.
가지고 오지 않는 거죠.
그게 또
아, 그거네.
예.
그게 중요한데.
중요하지.
사적인 문제가 있어서 드릴 수 없습니다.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가리고 있는 거죠. 당당하게 나와야죠.
알겠습니다.
중요한 건 이 논의를 주도한 사람이 누구일까 본다면 서울지방법원장인데 서울지방법원장은 조희대가 대법원장으로 있을 때 수석재판연구관 오민석.
오민석이야.
아.
수석재판연구관을 벌써 1월에 보냅니다.
오민석. 적어놔, 오민석.
1월에 보내고 2월에는 수원의 3인방을 알박기로 보내죠.
오민석.
영장 전담 재판부로.
네.
벌써 조희대는 벌써 머리 다 써놨다고 전 생각해요.
아,
조희대가 아니라면 아니라고 나와서 얘기를 하세요.
오민석 적어놔.
예.
네.
아, 알겠습니다. 의원님 너무 죄송한데 시간이 좀 다 돼가지고요.
네.
예, 마무리를 좀 지을까 하는데, 아, 지금 그 국회 차원에서는 그 쿠팡 문제 아주 주요하게 좀 다루고 있는 거죠.
네네, 그렇습니다.
네, 쿠팡 그 임원 안 만나신 거 맞죠?
예.
<laughs>
제가 그때 공작이라고 정확하게 제기했잖아요.
예. <laughs> 네.
네.
공작이 드러났잖아요. 예. 공작이 정확하게 드러났잖아요. 그 같이 나왔던 사람은 대한변협의 정무이사였고 그런데 쿠팡으로부터 잘렸다는 거 아닙니까?
네, 잘랐더라고.
부당해고죠.
네.
부당해고. 그런 사람이 나와서 저랑 쿠팡 얘기를 하겠습니까? 그러지도 않고 대한변협 얘기를 했는데 그것이 이런 문자가 나오면서 서영교가 부적절하게 만난 것처럼.
네.
그래서 제가 언론이 저 100명이 저를 찍으러 왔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아 이거 안 되겠구나. 이건 공작입니다. 라고 치고 나오고 제가 법적 조치를 하게 된 거죠.
이거 고소를 하신 건가요?
고소했습니다. 제가 저희 고발하고 고발인 조사 끝났습니다. 대한변협도 고발했고 고발인 조사 받는다는 걸로 제가 알고 있고요. 예. 그리고 저는 대한변협하고 밥을 먹었지만 좀 비싼 데길래 밥값 제가 냈죠.
아, 밥값은 의원님이 내셨어요?
예, 제 건 제가 냈습니다.
아.
아니라면 괜찮다며 그쪽이 계산했는데 안 돼!
어.
라고 저희가 냈어요. 저는 좀 비싼 데는 다 밥값 제가 냅니다.
어.
그 이재명 대통령한테 배운 거예요.
어. 아.
안 그러면 뒤집어 씌우고 하는데 그럴 일이 있을 거라고 생각하지 않았지만 거기서 대한변협 회장하고 만나서 제가 사실 이런 거 얘기했습니다.
어.
저는 그렇게 하고 나왔는데 이런 거가 아니라 그 뭐야 내란전담 재판부의 중요성 같은 걸 얘기하고 대한변협에 또 얘기해야 되잖아요.
아, 대한변협 회장이니까.
그래서 이야기하고 나왔는데 거기서 찍고 있더라고요. 제가 쿠팡하고 밥 먹는다고.
어.
완전히 공작이죠. 다 드러났잖아요. 국민 여러분, 저는 국회의원 서영교 얼마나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 쿠팡의 문제점을 제가 지적한 사람인데 거기 가서 잘린 사람하고 밥 먹은 게 무슨 쿠팡하고 먹었다고.
그렇습니다. 네.
이 사람도 딱한 사람인 거죠.
예, 의원님. <laughs> 이거는 제가 볼 때는 그때 다 털렸어. 내가 볼 때는.
네.
그 맞아요.
예, 저는 뭐 이건 사실 다 털렸으니까 너무 이렇게 응어리로 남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예.
네.
네, 요거는 뭐 의심하는 사람이 없어 이제.
예.
네.
예, 없어요.
의심하는 사람도 없고 감사한 일이고, 근데 이제 마지막으로 드릴 말씀은 내란전담재판부는 전혀 위헌이 아니고 그래서 한 번 더 이야기를 하고 법사위가 이상한 게 아니라 김승원 의원도 똑같잖아요.
네, 그만하시죠. 네, 네,
여기 나와 있던 이용우 의원도 똑같고 다 똑같잖아요.
네, 맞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똑같아서 그렇게 가지 않으면 내란은 제대로 뿌리 뽑지 못할 거다라고 하는 걱정이 있어 저희들이 선봉에 서고 있는 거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그런 사람에게 공작이 들어오면 국민이 막아주십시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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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서영교 의원이었습니다. 대단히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